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여름 피서철을 맞아 안전한 휴가지 특집으로 전해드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거리두기가 가능한 비대면 비접촉 여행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화진포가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호수와 바다 그리고 솔밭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관광지를 한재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동해안 최북단인 고성군. 바다를 따라 길게 이어진 지형 때문에 크고 작은 해변이 무려 27개나 펼쳐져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크고 빼어난 경관으로 손꼽히는 곳이 바로 화진포입니다.
코로나19가 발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 고성군입니다. 그리고 산과 바다, 호수, 그리고 금강산이 있는 고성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답답함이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민간인 통제구역으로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다 지난 1999년부터 개방된 이곳. 여전히 탁 트인 바다와 넓게 펼쳐진 모래밭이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함을 선물합니다. 고운 모래밭을 거닐며 파도 소리를 들으면 코로나19로 인해 이어진 답답한 일상의 피로도 잊을 수 있습니다.
별장이고 바다 물이고 공기고 다 좋으네요. 대구에서 여자끼 갇혀가 살았잖아. 그래서 이제 처음 나오는 거예요. 예. 처음 여행 올해 들어서 <laughs> 진짜로 보람 있는 여행을 했어요.
해안가 옆길 위에는 유럽풍의 화진포의 성이 이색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절벽 위에 세워진 이곳에서는 동해바다와 화진포 해변, 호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 휴양지로 만들어졌고 6.25 전쟁 전에는 북한 고위층이 이용하면서 김일성 별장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였습니다.
북단 쪽이다 보니까 공기도 더 청정하고 또 아무래도 밑에보다는 좀 덜 북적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조금 여유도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또 이 경관 자체도 또 멀리까지도 더 잘 보이고 훨씬 좋네요, 오늘.
화진포의 숨겨진 매력을 찾기 위해서는 해발 122m의 응봉에 오르기를 추천합니다. 아련히 보이는 금강산은 물론이고 둘레가 16km에 달하는 국내 최대 자연호수가 바다와 만나는 비경이 펼쳐집니다. 울창한 소나무가 드리워진 화진포 해맞이 숲길을 따라서 30여 분간 오르고 나면 호수와 바다가 맞닿는 경이로운 경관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최북단 황금어장으로 자연산 문어 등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해 여행의 재미를 더합니다. 청정의 호수와 바다가 절경을 이루는 화진포. 거리두기 등 생활 안전이 중요한 코로나19 시대에 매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
요즘 외출을 자제하는 분위기 때문에 제일 답답한 건 바로 아이들일 겁니다. 가족 단위 여행지로 제격인 곳이 전남 신안에 있다고 하는데요. 증강현실 기술을 접목한 수석 미술관뿐만 아니라 조개박물관, 해수욕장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을 박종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그림에 휴대전화를 가져다 놓자 폭포가 떨어집니다. 또 다른 곳에서는 휴대전화 화면에 산신령이 나와 박물관을 소개합니다. 증강현실 기술을 접목시킨 신안군 자은도의 수석미술관입니다. 300여 점의 수석을 보다 알기 쉽고 어린아이들도 관심을 가질 만한 볼거리를 마련했습니다. 미술관 앞 수석정원은 3,000톤에 이르는 기암괴석과 200여 종의 야생화, 다양한 분재 등이 해변과 어우러져 마치 신선세계에 온 듯한 착각에 들게 합니다.
현재 국내 최초로요, IT가 접목돼 가지고 증강현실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거의 수석 전시관 그러면 보통 그냥 스쳐가는 그런 전시관이었는데 여기는 그거하고 다릅니다. 남녀노소 와서 누구든지 이렇게 오랫동안 즐기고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구성해 놨습니다.
수석미술관 인근에 있는 조개박물관은 우리나라 최대의 조개 전문 박물관으로 거대한 대양거북과 함께 7천여 개가 넘는 조개가 전시돼 있습니다. 또 해송숲 오토캠핑장과 자생식물연구센터, 양산해수욕장 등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지난해 천사대교가 개통되면서 자은도까지 차를 이용해 올 수 있게 된 만큼 접근성도 높아졌습니다.
천사 뮤지엄 파크는 바다와 숲, 문화와 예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복합 문화 예술의 공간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분들이 찾아와 힐링하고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신안군은 수석미술관과 조개박물관 등 천사 뮤지엄파크를 다음 달 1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신안 뮤지엄파크가 지역을 대표하는 새로운 관광지로 떠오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네, 여름 휴가철이면 너도나도 공항으로 향하던 여행 문화도 눈에 띄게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는 해외여행을 대신할 만한 이국적인 여행지로 가보겠습니다. 갯벌 위에서 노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낭만적인 곳, 바로 인천 영종도입니다. 이정아 기자입니다.
곧게 뻗은 선로를 따라 레일바이크가 힘차게 내달리고 나들이객들이 줄지어 몸을 싣습니다. 왕복 5.5km 구간. 인천의 푸른 바다를 끼고 페달을 밟다 보면 어느덧 아름다운 자연 풍광에 흠뻑 빠져듭니다.
한쪽으로는 그냥 정말 파란 바다가 펼쳐지고 바람결도 막 느끼면서 타니까 처음에는 안 타려고 했는데 친구에게 추천해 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인근 마시안 해변에서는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썰물 때 갯벌을 찾은 가족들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집니다. 드넓게 드러난 갯벌에서는 옆 사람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조개를 줍고 물고기를 잡는 등 자연 속 체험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에 최근 들어 체험객들이 늘어났습니다.
이 갯벌의 100만 평의 그 흙 속에 바다의 각종 생물들이 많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집에 박혀 있잖아요. 답답해 하잖아요. 이 넓은 갯벌에 와서 힐링을 느끼고 답답한 말 풀고 가는 곳입니다.
휴가의 절정은 해질 무렵 바라보는 석양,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붐비지 않게 휴가를 즐기려는 캠핑족들이 삼삼오오 모여듭니다.
홍대나 신촌이나 이런 쪽으로 가면은 사람들이 많은데 접촉이 많은데 아무래도 여기는 조금 더 떨어져 있고 둘만이나 이렇게 같이 있는 사람들끼리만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편한 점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코로나19 여파에 잠시나마 도심 밖 여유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여름 휴가의 풍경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네, 자연에서 휴가를 만끽하고 싶다면 올 여름 캠핑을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가 캠핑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충남 서산에는 거리두기도 가능하고 역사 문화 체험도 할 수 있는 캠핑장이 조성돼 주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김단배 기자입니다.
서산 옛 해미초등학교에 위치한 역사 캠핑장입니다. 차를 세워놓고 텐트를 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텐트가 준비되는 사이 아이들은 한쪽에 마련된 수영장에서 물놀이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미끄럼틀을 타고 신나게 놀다 보니 더위도 금세 잊었습니다. 코로나19 걱정에 붐비는 곳은 꺼려지는 요즘 야외에서 한적하게 즐길 수 있는 캠핑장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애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것 같아요. 물놀이터도 있고 가족 이렇게 잘 보이고 이러니까 부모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해미읍성 주변 돌담으로 불빛이 이쁘게 나와가지고 가족끼리 밥 먹고 간단하게 산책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올해 문을 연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은 축구장 1개 면적의 부지에 15면의 오토 캠핑구역으로 조성됐습니다. 각 구역마다 개별 주차 공간과 테이블은 물론 공용 샤워장과 화장실, 개수대도 갖추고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천주교 성지와 오항리 별마을 등 명소가 있어 역사문화 체험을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이곳 캠핑장의 묘미 중 하나입니다.
자연경관을 이제 자유롭고 좀 여유롭게 둘러보기 위해서 저희가 추진한 사업입니다. 인근 지역의 가야산, 팔봉산, 그다음에 부석재 간월암 등등에서 구경할 게 참 많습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방역수칙도 강화됐습니다. 캠핑장 방문객들은 체온 측정과 이용자 명부를 작성한 뒤 입장할 수 있습니다. 또 수영장 등 시설에 대한 소독도 수시로 이루어집니다. 올여름 한적한 야외 캠핑장에서 코로나19 걱정도 떨쳐버리고 더위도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서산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에서 헬로TV뉴스 김담입니다.
캠핑만큼이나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인 민간 정원의 인기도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꽃과 나무 그리고 휴식이 있고 민간이 조성해 저마다의 특색을 가진 민간 정원만의 매력을 구지은 기자가 화면에 담았습니다.
하늘까지 키를 높인 울창한 나무숲이 끝없이 펼쳐집니다. 여름꽃 수국도 곳곳에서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그대로 전해지는 자연의 싱그러움. 정성껏 가꿔진 정원의 모습에 방문객들의 셔터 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축구장 60개 면적에 드넓게 펼쳐진 꽃과 나무들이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탁 트여 있고 넓어서 서로 온 관광객들끼리 사회적 거리두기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진 찍을 포토존도 많은 것 같고 꽃들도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식재된 식물의 종류만 120여 종, 수국과 에메랄드 골드 등 30만 주의 꽃과 나무들이 정원을 가득 채웠습니다.
15년간 가꾼 거대 정원이 일반인들에게 공개된 건 불과 한 달 전. 주말에만 4천여 명에 가까운 방문객들이 다녀갑니다. 특히 코로나19 여파로 관광 트렌드 자체가 언택트 여행, 즉 비대면 여행으로 바뀌면서 다른 관광객들과 일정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공간인 민간 정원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정원이라면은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 즐기기에 좋은데 요즘에는 보니 어린이들 가족 단위로 굉장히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7, 8월까지는 이제 수국이 이제 만개할 철이기 때문에 수국을 이제 주로 관람하실 수 있고.
새로운 산업 동력으로 성장하고 있는 정원 문화 사업. 조용한 휴식 공간은 물론 지역 경제까지 견인할 수 있는 새로운 관광 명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구지은입니다.
다음은 경기도로 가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양주는 지금의 의정부와 구리 남양주까지 아우르는 경기 북부의 최대 도시였습니다. 때문에 양주 목사의 기세는 하늘을 찔렀다고 하는데요. 그 기세를 느낄 수 있는 관아의 모습이 옛 모습 그대로 재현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로의 시간여행, 양주 관아지를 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경기도 기념물 제167호인 양주 관아, 조선시대 한양 동북부의 중심이었던 양주 목을 다스리던 관청입니다. 양주 유양동에 있는 관아지는 옛 관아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기와가 얹어진 담벼락, 10여 채의 목조 건물, 넓은 동헌뜰, 조선시대 모습 그대로입니다. 한국 전쟁으로 관아터만 남았지만 오랜 고증을 거쳐 복원에 성공했습니다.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모든 건물이 소실이 됐어요. 그래서 없어진 후에 2018년도에 개관을 해서 이렇게 복원을 해놓았는데요. 여기에 오시면 조선시대의 관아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고 교육적인 곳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곳입니다.
관아로 들어가려면 외삼문과 내삼문 등 두 개의 문을 지나야 합니다. 2층으로 된 외삼문은 큰 북을 달아 주민들에게 시간을 알렸고 동헌으로 연결되는 내삼문은 포졸들이 든든히 지키고 있습니다. 지방관이 업무를 보던 동헌은 관아의 핵심입니다. 특히 양주 관아의 동헌은 영조가 직접 매학당이라는 현판을 내려줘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영조 임금님이 여기를 지나시다가 그 당시에 여기에 매화나무와 학이 많이 노닐고 있어서 매화나무 매자에 학학자를 써서 매학당이라는 현판을 내려주셨다고 합니다.
동헌뜰에는 죄인을 신문하고 벌주던 곤장틀과 형틀이 놓여 있습니다. 곤장대를 든 포졸의 모습은 당시 관아의 역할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관아 뒤편에는 정조가 방문한 기념으로 세운 어사대비가 있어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정조가 광릉에 세조능에 능행을 오셨다가 그 당시에 비가 많이 내려서 바로 황궁을 하지 못하고 이곳 양주 관아에 2박 3일 동안 묵으시면서 활쏘기를 하던 곳이에요.
양주 관아를 거쳐간 목사들은 18개의 송독비로 세워져 지금도 그 위세를 뽐내고 있습니다. 왕도 들렀다는 양주 관아, 조선시대 관청의 풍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네, 이번 그 코로나 상황에서 그 처음으로 이제 휴가철을 맞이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좀 여유롭고 좀 안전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지역 관광공사들과 함께 전국에 좀 한적하면서도 좀 볼거리가 있는 곳들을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그 기존의 유명 관광지들은 제외를 시켰고요. 그 가족 단위의 그런 여행에 적합한 곳, 그리고 개별 여행에 적합한 그런 테마 관광지들, 그리고 야외 관광지나 그 자연 환경이 위주가 되는 관광지들, 그리고 또 자체적으로 입장객 수를 제한하는 관광지들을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먼저 그 강원도의 그 동해 논골담길이 있는데요. 여기는 동해시의 그 벽화마을입니다. 동해안 전경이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요. 그 골목 곳곳에 그 벽화들이 그 묵호항의 그런 주민들의 애환을 담은 그런 벽화들이 그려져 있고, 골목 곳곳에 이제 카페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들도 좀 찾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최근에 그 올해 초에 KTX가 그 동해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아주 좋아진 곳입니다. 삼척시 그 이사부길인데요. 그 삼척 항에서 그 삼척 해수욕장까지 있는 그 해안도로고요. 거기도 이제 동해안 특유의 그런 기암괴석이나 그 우거진 송림들을 그 감상할 수 있고요. 특히 그 도로 곳곳에 주차장이 마련돼 있어서 그 드라이브를 하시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걷기 여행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언택트 백선에도 걷기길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김포 평화누리길 1코스가 있는데요. 염화강 철책길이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강 건너 강화도를 보면서 염화강을 따라서 철책길을 걷는 코스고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여행하기에 좋은 곳이고 특히 그 인근에 김포 그 함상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군 군함과 그 수륙 양용차들을 실제로 볼 수 있는 곳이라 같이 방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유명 관광지보다는 좀 한적한 곳을 좀 찾아서 이번 여름에는 좀 여유롭게 즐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제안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일상생활과 마찬가지로 마스크 쓰기라든지 손 씻기 같은 그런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국내 관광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한 휴가지 특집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며 심신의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연을 거닐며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명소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전병주 기자가 국립산림치유원을 다녀왔습니다.
경북 영주시 소백산 자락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입니다. 짧게는 1박 2일, 길게는 한 달 넘게 산속에 머물며 지친 몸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곳입니다. 코로나19 감염 우려가 확산되자 시끌벅적한 휴가지 대신 자연을 벗삼아 심신을 회복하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외 프로그램인 치유숲길은 7개 코스, 총 50km 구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완만한 경사의 데크길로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해먹에서 낮잠을 자면서 숲속 나무 향기에 마음껏 취해보거나 식물들을 직접 만져보면서 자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오감 체험도 인기입니다.
여러분들 요걸 갖다가 이파리를 하나씩 나눠드릴 테니까 한번 이렇게 비벼가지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회색 빌딩 숲을 벗어나 온통 푸른 숲길을 걷다 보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절로 날아갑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제 도심에서 벗어나서 제 몸과 건강을 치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곳에서 찾을 수 있어서.
사람이 많은 곳에 가는 건 많이 힘들 것 같아서 비대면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어서 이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실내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소도구를 이용한 스트레칭과 자연의 소리를 이용한 명상 체험, 물속 아쿠아테라피와 반신욕, 실내외 스파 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치유 프로그램 이용 전후로 뇌파와 심박수를 비교해 실제 스트레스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치유 효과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오롯이 자연의 힘으로 추스릴 수 있는 산림치유원, 더위와 코로나19를 동시에 벗어날 수 있는 안전한 피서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병주입니다.
부산에서도 건강한 여름 휴가지 10곳이 선정됐습니다. 숨겨진 장소로 사람들이 붐비지는 않지만 지금 이 시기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들이라고 하는데요. 김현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저는 부산 치유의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일단 사방이 모두 초록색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그리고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계곡에서 나오는 청량한 물소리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향기가 참 싱그러워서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요즘 같은 시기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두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11월 개장한 부산의 숨은 쉼터, 치유의 숲입니다. 153만여 제곱미터 부지, 축구장 218개 규모입니다. 이곳은 관광형 숲이 아닌 자연의 다양한 치유 요소를 활용해 심신의 안정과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숲에는 다양한 그 자연 그 인자가 있고요. 환경 인자가 있고요. 그 안에는 예를 들어 소리, 그러니까 물소리, 이런 계곡부의 소리, 바람 소리, 지금 들리시는 새소리, 이런 것들을 통한 청각적인 어떤 이완, 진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숲에서 나는 은은한 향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테르펜이라 하고 알파피넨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인데 이런 부분들이 면역력을 좀 증강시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거친 산길이 아닌 평평한 산책길. 곳곳에는 명상의 공간과 숲속 도서관 등이 설치돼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부담 없는 휴식을 안겨줍니다.
코로나 이후에 오도 와도 못해 구속되어 있다가 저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니 참 좋네. 마음에 뻥 트이고 치유된 것 같네요.
부산관광공사는 이 같은 부산 지역 숨은 비대면 관광지 10곳을 발표했습니다. 선정 기준은 안전한 여행입니다.
여행자들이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또 접촉을 최소화하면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안전 여행지를 기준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특히 부산에서는 덜 알려진 야외 관광지로서 도심에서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이 용이하고 주변 상권과 연계가 가능한 곳을 집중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의 안전한 비대면 관광지는 치유의 공간인 숲을 비롯해 회동수원지와 다대포 해수욕장, 그리고 차박과 캠핑의 명소, 구덕 야영장과 대저 생태공원 등 모두 10곳입니다. 올여름 접촉을 최소화한 소규모 숨은 야외 관광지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현정입니다.
정부가 휴가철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전국 숙박시설과 물놀이장 등의 방역을 강화합니다.
먼저 워터파크 등 물놀이형 유원시설과 호텔과 콘도, 펜션 내 수영장 방역 점검을 철저히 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각 지자체는 오는 24일까지 합동으로 워터파크 대상 출입 명부 작성, 일일 입장 인원 제한, 거리두기가 곤란한 놀이기구 한시적인 중단, 방수 마스크 제공 여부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 호텔과 콘도 등 숙박 관광업소와 펜션 내 수영장은 생활 속 거리두기 세부 지침 준수 여부를, 해수욕장은 예약제 또는 거리두기가 잘 지켜지는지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